잠자리에 들어도 걱정이나 불안, 좋지 않은 기억이 떠올라 못 자는 사람이 많다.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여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눈이 말똥말똥해진다. 이 부정적인 소용돌이를 끊기 위해서는 일단 그러든지 말든지 생각하며 호흡에 의식을 집중한다. 자율신경 균형을 조절하는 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호흡이다. 왜냐하면 자율신경의 지배를 받는 기능 중에서 유일하게 자신이 조절할 수 있는 것이 호흡이기 때문이다. 화가 나서 머리에 피가 몰릴 때 한 차례 숨을 길게 내뱉기만 해도 냉정해질 수 있다. 포인트는 복식 호흡이다. 4초간 들이마시고 4초간 숨을 멈춘 다음 8초에 걸쳐 내뱉는다. 이 방법을 4회 2세트 반복한다. 횡격막을 크게 움직여 부교감신경의 스위치를 켜 휴식을 취하는 방식이다. 부교감신경이 우위가 되어 몸과 마음이 풀어진다. 중요한 장소에서 실시하면 차분하게 실력을 발휘할 수 있다.